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4년 12월 13일 오늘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안에서 우리의 하루를 돌아보며 삶의 자리로 나가는 여러분 되시길 기대합니다. 생명의삶 말씀 나눔입니다. 네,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에 이어지죠. 14장 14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길지 않은 본문이니까요. 꼭 읽고 같이 묵상하면서 나눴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인자의 모습이 명확히 나오죠. 인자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Son of Man이라는 표현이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명확한 예수 그리스도의 등장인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의 등장이 심판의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제가 사용한 그 썸네일 그림을 보면 뭔가 이 챗지피티에 제가 요한계시록 14장 말씀과 낫을 든 예수님의 모습을 그려달라고 한 건데 우리한테 되게 익숙하지 않은 모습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우리한테는 언제나 예수님은 사랑이시고 은혜로우시고, 그런데 심판주로 오시는 장면은 뭔가 무섭고 두려운 장면들이 펼쳐지더라는 거죠. 그분의 손에는 거대한 날카로운 낫이 들려 있습니다. 그리고 추수의 때가 된 곡식을 거두어들이고 좀 더 뒤를 보면 포도를 거두어들이죠. 일반적으로 보면 추수의 이미지는 긍정적인 이미지죠. 열매에 대한 결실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오늘 본문의 추수의 이미지는 죄가 만연한 것에 대한 죄의 결과물에 대한 심판으로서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곡식을 베는 표현들이 강해요. 날카로운 낫으로 베어버리라 이렇게 나오죠. 베어버리고 그 베어버리는 만연한 죄의 결과, 그 심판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 포도의 장면에서 알 수 있어요. 포도를 따서 어떻게 하죠? 포도즙 틀에 넣죠. 원래 포도즙 틀에 넣으면 포도주가 나오게 되는 건데, 포도즙이 나오고 이제 발효되고 포도주가 되는 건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포도즙 틀을 밟게 되었을 때 어떤 장면이 나오죠? 온 사방에 피가 가득 차게 되는 그런 모습이 나와요. 그러니까 악인들의 심판이 마치 포도주 틀에 넣은 포도에서 즙이 나오듯이 그들의 심판의 피가 온 사방을 덮을 것이다 라는 아주 두려운 메시지가 나오는 거죠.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봐요. 우리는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약화시킬 때가 많아요. 지옥이라는 이미지를 되게 단순화시킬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의 고통과 아픔과 두려움과 불안함, 비참함이 그곳에 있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심판의 메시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동시에 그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은혜로 설 수 있는 자들이라는 것을 감사하며 고백하는 여러분들의 신앙이 됐으면 좋겠어요. 종말의 신앙은 바로 그거 아닐까요? 이 죄에 대한 끝없는 심판의 자리에서 영원한 영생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자들의 삶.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그 종말 신앙을 더욱 회복하고 은혜를 회복하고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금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